이렇게 만나니까 좀 새롭네요. 많은 기자분들도 많이 계신데 저 좀 너무 무거워서요. 그냥 제가 편하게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구로공단에서 한 20년 좀 일하고 싸우고 그랬던 노동자입니다. 92년에 처음 구로공단에 발을 내딛어서 노동조합 활동을 좀 시작하게 됐어요. 그 과정에서 한국노총 사업장이었다가 민주노총으로 전환하는 과정이 좀 있었고, 그러면서 당시에 민주노동자 활동도 처음 같이 시작한 그런 경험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시간을 지내면서 그 당시 대부분 정규직이었고 또 일자리 구하려면은 우리 일손이 부족해서 역에다가 차를 세워놓고 사람을 막 이렇게 모셔가는 이런 방식이었는데, 제가 첫 직장인 그 다별전자가 망하고 새로운 현장을 차리려고 가보니까 광고를 보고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비정규직 노동자로 취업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됐어요. 그래서 2002년도에 제가 기륭전자에 입사하게 됐는데 한 10여 년 지나니까 상당히 많이 달라진 어떤 노동 현실이었고, 비정규직의 경험이 전혀 없던 저는 아마 구로공단에서도 처음으로 파견 노동자를 그때 고용했을 텐데, 똑같이 일해도 절반의 임금 받아야 되고 인격적인 대우도 받지 못하고, 그리고 문자 해고, 아침에 출근해서 기분 나쁘다고 해고, 이런 말도 안 되는 해고를 하는 상황을 보면서 아, 이거 정말 이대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노동조합 경험도 있었지만 노동조합을 결성하게 됐습니다. 200명 정도 조직해서 저희가 잘 이렇게 안착하고 노동자 활동도 정상적으로 하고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더 이상 해고 안 되는 그런 일터가 될 거라고 희망을 했는데 그러지 못했고 1895일이라는 긴 시간을 싸우게 됐죠. 그때가 이제 노무현 정권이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이제 참여정부, 민중의 정부, 국민의 정부라고 불렸던 그 정권 하에서 정리해고법, 비정규직법 만들어지면서 상당히 많은 노동자들이 정규직에서 비정규직으로 내몰리고, 비정규직에서는 또 일자리를 아예 뺏기는, 길거리로 나왔는 이런 지경까지 가 있고, 노동삼권은 전혀 보장받지 못하는 그런 조건에 처해지게 됐습니다. 긴 시간 투쟁하면서 저희가 불법 파견 정규직화를 외치며 싸웠어요. 그때 많은 분들이 현실적으로 가능하겠냐 했지만 저희들은 그것이 옳다고 생각했고, 회사가 불법을 저질렀으니까 당연히 정규직으로 고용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싸웠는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것 아니냐라는 이야기들이 당시에도 좀 일부 있었긴 했죠. 제가 속해 있던 정당에서도 이러저러 준비를 하려고 했었고, 또 민주노총도 저희 노동조합도 워낙 긴 싸움이었기 때문에 이러저러한 과정에서 이렇게 마무리되기를 원했던 측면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규직으로 전환되지 않고 기륭전자로 복직되지 않은 상황에서 투쟁을 마무리할 수가 없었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싸우자. 그리고 회사가 악질적인 것도 있지만 파견법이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길게 싸우게 됐습니다. 그리고 100% 승리는 아니지만 마무리를 하게 됐죠. 그때 저희가 느낀 것은 불법파견 정규직화 우리 요구가 맞았는가라는 고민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합법적인 파견 노동자는 그러면 정당한 건가? 저희들 투쟁 때문에 구로공단의 대다수의 사업장들이 불법을 피해가겠다고 3개월짜리, 6개월짜리 고용 형태로 노동자들을 고용하기 시작했고, 정규직과 혼재돼서 일했던 그 노동자들을 부서별로 나누고 라인별로 나눠서 합법적 도급이다 이런 방식으로 지금 편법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업무 지시든 모든 기계 장비 등 다 원청의 것을 사용하고 있고요. 저희는 모든 게 다 불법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어떻든 현행 법으로는 합법이냐 불법이냐를 명확히 갈라서 어떻게 노동자를 보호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파견법 자체가 노예법이고 그 법이 없어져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그 투쟁을 쭉 해왔습니다. 기륭전자 합의 이후에도 조합원들과 함께 저희가 당사자로서 많은 고통을 겪어봤기 때문에 우리 문제가 해결되었지만 여전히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고통받고 있고 파견법, 비정규직법이 있는 한 우리도 자유로울 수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정규직 없는 세상 만들기 네트워크 같이 활동을 했고요. 정리해고도 마찬가지겠죠. 동전의 양면이죠. 정리해고 비정규직 문제가. 그래서 희망버스도 같이 활동을 했고 지금까지 조합원들이 일상활동을 주로 연대와 투쟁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저희 원칙적인 요구를 하며 싸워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동안 소위 우리 노동자의 정당이라고 했던 민주노동당이 불참당과의 통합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우리를 이렇게 길게 싸우게 만든 당사자인 사람들과 어떻게 한 식구가 될 수 있는가 라는 굉장히 큰 고민이 있었고 호소했습니다. 우리 노동자들을 벼랑 끝으로 내몬 그 신자유주의 세력과 함께할 수 없다. 재고해달라 호소했지만 호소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결국은 통합으로 가게 되고 최근에 이런 여러 분란의 상황까지 왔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저희 조합원들도 제가 만난 많은 현장의 노동자들도 하는 얘기는 다 너네도 똑같다. 우리 노동자를 위해서가 아니고 우리 민중들을 위해서가 아니고 니들의 권력투쟁 아니냐 이런 얘기를 제가 들어야 했습니다. 저는 반대했지만 그리고 결국 탈당을 했지만 고스란히 그들의 어떤 그런 행보로 인해서 많은 활동가들, 많은 노동운동가들, 우리 조합원들까지도 그것을 감내해야 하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실망했고 사실 정치라는 것에 별로 이야기하고 싶지 않을 정도로 현장 투쟁이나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좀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럼 이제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럼 우리는 앞으로 새누리당 또는 민주당 이들을 선택해야 되는 것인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통진당이나 진보정의당이 야권연대를 통해서 정권을 재창출해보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끝까지 내려고 하지 않고 있고 우리 입장에서 함께 싸우려고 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정당은 없다라고 생각들을 하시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거의 좌절, 냉소 이런 것들이 제가 현장을 돌아다녀 보니까 굉장히 컸습니다. 그런 속에서 이렇게는 안 되겠다. 그렇다면 제가 기륭투쟁하면서도 회사의 불법에 맞서서 싸운 그런 현실이 있었는데 그것이 할 수 어렵다 하더라도 만약에 그 싸움을 포기했다면 앞으로 어떤 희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거짓이 진실을 이기게 할 수는 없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 때문에 싸웠던 게 있었거든요. 이번 과정에서도 저들이 옳은 것이 아니고 우리 노동자 민중이 앞으로 설 곳은 어디인가, 누구와 함께해야 될 것인가 라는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과 논의가 있었고 특히 이 논의는 현장에 투쟁했던 노동자들 중심으로 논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절박하게 싸우고 있고 법과 제도로부터 보호받기는커녕 그런 법과 제도 때문에 더 큰 고통을 받아야 하는 우리였기 때문에 우리의 이런 요구를 갖고 함께 싸워야 하는 세력이 필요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첫 출발을 투쟁하는 노동자 우리가 먼저 나서보자. 그리고 이 과정에서 어떤 무너진 노동, 또 무너진 노동 정치 이 부분을 바로 세워보자. 그럼 어디로부터 할 것인가 해서 앞서 말씀드렸던 투쟁하는 노동자인데 왜 그러냐 하면 사실은 우리 몸에서도 그렇듯이 제일 중요한 부위는 머리나 가슴이 아니고 가장 작은 상처라도 그 상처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상처 한번 나면 모든 신경이 그쪽으로 집중되잖아요. 그 상처가 나아야 몸이 정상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사회의 가장 중심은 가장 열악하고 어려운 조건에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로부터 출발해서 단결하고 연대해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지난 4.12 총선 때 야권연대를 통해서 바꿔보자 이렇게 또 방침을 민주노총도 정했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저희 지역에서 저희 문제를 잘 풀리지 않게 또는 비정규법을 막는 당사자 이목희 의원이 있었는데 이분이 출마를 하셨어요. 다른 후보는 없었고 소위 말하는 통진당 등은 없었고 그랬을 때 저희의 선택은 우리를 벼랑 끝으로 내몬 그 사람을 지지해야 되는 이런 조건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건 정말 안 된다 이런 생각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이번 대선을 이제 직면하게 됐습니다. 여러 논의를 통해서 현장 활동도 열심히 하고 우리 노동자가 주인이 주체가 돼서 정치를 한번 해보자 이렇게 논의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대선을 앞두고 이번 대선을 어떻게 할까 고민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또다시 4.11 때처럼 우리를 고통 속으로 내몬 새누리당 또는 민주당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것인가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이번 미국 대선을 봐도 알듯이 롬니나 오바마 큰 차이가 없거든요. 많은 민중들이 고통을 받았는데 결국 미국식의 그 양당 체제는 노동자 민주를 선택할 어떤 권리가 보장되지 않고 강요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조건에 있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우리도 저렇게 되면 안 되는데 라고 하는 많은 고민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대선 논의가 있고 제가 최종적으로 후보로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 말하고 있는 그냥 새누리당을 바꿔야 한다, 정권을 바꿔야 한다라고 외치는 것이 아니고 노동자 민중이 원하는 것, 이들이 가장 고통받고 있는 그 근원이 무엇인지 그 근원을 해결하는 방식으로 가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것이 지금 현실입니다. 이미 우리는 지난 50년 만에 정권 교체를 요구받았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김대중 정권이 탄생을 했지만 형식적 민주주의가 조금은 만들어졌을지 모르지만 김대중 정권, 노무현 정권 거치면서 많은 노동자들이 죽어야 했고 농민들이 죽어야 했고 철거민들이 죽어나가야 했습니다. 그런 현실에 또다시 우리는 그런 선택을 할 수 없다고 생각했고요. 이제는 우리 노동자들이 누구에게 기대는 정치, 여러분들이 저희를 대변해 주세요 라고 하는 정치가 아니고 그동안 싸워왔던 우리가 주인이 되고 주체가 돼서 함께 싸울 수 있는 후보, 함께 싸울 수 있는 사람, 우리가 직접 정치의 주인이 되고자 저희의 이 논의나 이 출발이 사실 민주노총 공식적인 어떤 체계를 통해서 논의된 것이 아닙니다. 밑으로부터 투쟁했던 노동자들이 모여서 논의를 시작했고 이것이 확산되어 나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저는 밑으로부터의 이런 변화, 이런 투쟁들이 결국은 우리 싸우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지 않겠는가, 무너진 노동 현장을 또 바로 세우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가장 아픈 곳에서 싸웠던 사람들이, 가장 치열하게 싸웠던 사람들이 중심이 되고 이들과 함께 많은 세력들과 연대해서 우리 노동자들이 원하는 세상, 그것은 바로 1대 99의 사회가 아닌 그런 사회인데 1대 99의 사회가 된 핵심적 이유가 정리해고 비정규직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노동자 대통령 이러니까 굉장히 협소하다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그런 노동자에서 정리해고로 비정규직 내몰린 사람들이 자영업도 하게 되고 철거민이 되기도 하고 장애인이 되기도 합니다. 협소하지 않고 우리 대다수의 우리 민중들은 대부분 노동자이고 그 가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협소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이 노동자라고 하는 계급성을 중심으로 이 사회에 가장 고통을 받고 있는 이런 사람들 중심으로 힘차게 함께 싸워나가야 내년을 예비할 수 있지 않겠는가. 앞서 모두 발언에서 다른 분도 말씀하셨지만 이미 중소기업 97곳을 퇴출해야 한다는 발표가 있습니다. 조선업종도 그렇고요. 많은 단위에서 내년에 구조조정이 불가피하다는 발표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저렇게 분열된 우리 노동 세력들이 힘있게 단결하고 싸우지 않으면 지난 97년 이후 아메 때보다 훨씬 더 큰 고통을 우리는 겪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때 제대로 싸울 수 있는 어떤 그 씨앗, 그리고 사람들이 절망하지 않고 희망을 가지고 싸울 수 있는 그런 씨앗이 이번 대선 투쟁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지난 희망버스 때처럼 아무도 그 희망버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게 될지 몰랐거든요. 전 이번에 이 대선도 마찬가지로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이번 대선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의 울림이 있다면, 이 절박성과 진정성이 통한다면, 저는 지난 희망버스 때처럼 이 정치 희망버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마음과 지혜를 모으고 또 실제 행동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선거는 저를 지지해주세요, 시장 다니면서 인사하고 악수하는 그런 선거운동이 아니고, 투쟁하는 노동자 민중과 함께 노동자들, 장애인들, 성소수자들, 이주 노동자들, 철거민들, 강정마을 주민들, 이 땅에서 소외되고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투쟁하는 그런 선거 투쟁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기륭투쟁 6년 이렇게 하면서 또 이번에 이제 선거 준비하면서 지역을 좀 돌았고 또 생명평화 대행진도 함께 걸었습니다. 여러 부분의 투쟁이 있는데 다양한 투쟁입니다. 근데 핵심이 하나였어요. 어떤 거냐면 돈과 생명. 돈의 가치냐 아니면 생명 중심의 가치냐라는 것이었습니다. 얼마 전 장애인 동지 한 분이 돌아가시고 또 어린 아이가 목숨을 잃었는데 예산 부족을 이야기하면서 활동보조인을 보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벌어진 문제였고, 해군기지도 마찬가지고요. 전쟁을 하려고 하는 것도 결국은 돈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문제가 환경 문제까지 포함해서 이 부분은 돈과 생명의 문제다. 그래서 돈 중심의 가치가 아니라 이제 부자 되세요가 좋은 인사가 아니라 아주 천박한 이야기인데 그게 좋은 인사가 된 이 시대에 사람과 생명이 중심이 되는, 그것이 공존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공동체 세상, 그것이 우리가 바라는 세상이고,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동자와 민중이 함께 싸워나갈 것을 호소하고 함께 싸워서 이제 진정으로 우리들이 좀 주인 돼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힘차게 이번 대선 투쟁을 해나가려고 합니다. 말이 좀 장황해졌는데요. 좀 더 부족한 것은 이따가 질의응답 시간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우리.